우선 관심을 갖고 긴 글 읽고 조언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댓글들 읽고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사실 시댁에 들어간 날 집 상태부터 너무 암담해서 밤에 엄청 울었습니다. 근데 남편이 7월이면 나간다. 너무 미안하다. 하고 싹싹 빌기에 7월 아파트 입주만 기다리고 있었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남편도 퇴근 후 집에 오면 같이 집 치우고 시아버지 목욕을 시키는 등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해서 마냥 편하게 지냈던 건 아니에요. 아무튼 댓글들을 쭉 읽어보고 여기서 결단을 내리지 않는다면 이후에도 달라질 게 없겠구나 싶어지더라고요. 그렇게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 정말 무섭고 아찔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미국에서 자리를 잡은 지 꽤 되셨는데도 상당히 보수적이십니다. 어른들께 예의 지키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이 정도는 참고 하는 게 맞는 건가 싶었네요. 거기다 제가 생각한 거나 계획한 것과 뭔가 달라지면 버퍼링이 걸리는 성격이라 빠른 상황 판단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엄마가 한국에 들어가는 것에 걱정이 많으셔서 연락을 할 때마다 다 좋아, 잘 지내 이렇게만 말씀드렸었네요. 집안 꼴이 너무 엉망이라 보여드릴 수가 없어 영상통화는 밖에 나가 있을 때만 했습니다. 아무튼 댓글들을 보고 이건 그냥 제 선에서 넘어갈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부모님께 지금 제 상황에 대해 사실대로 전부 다 설명드렸습니다. 그러고는 남편과 이야기를 하려는데 그 타이밍에 아빠가 남편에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저 살면서 그렇게 화내는 아빠 목소리를 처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아빠가 예의를 정말 중요시하는 분이기에 그래도 네가 참아라 하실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자식을 말리 타국으로 보낸 사돈들 마음을 헤아려서 너를 내 딸과 똑같이 자식으로 생각했다. 그만큼 아끼고 귀하게 보살폈고 너도 사람이면 그렇게 느꼈을 거다. 근데 너는 한국 돌아가자마자 어떻게 땡땡이를 식모의 간병인으로 부릴 수 있냐. 배신감에 잠을 잘 수가 없다. 하고 호통을 치시더군요.
남편과 같이 아빠 말씀을 듣는데 아빠의 목소리에 울컥해서 울어버렸습니다. 어른이 돼서 그렇게 많이 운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엄마가 이모께 연락해서 사촌 혼자 지내는 아파트에서 같이 지내게 됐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고민하고 또 고민하며 속앓이를 했었는데 친정 부모님께 모든 걸 오픈하고 나니 일사천리로 해결되는 일이었네요. 남편과도 충분히 대화를 나눴고 하고 싶은 말을 다 했습니다. 첫 번째로 나 하나 믿고 언어의 한계도 큰 미국까지 선뜻 가준 게 고마워서 최선을 다했다. 친정 부모님과의 관계를 포함해 모든 상황에서 자기를 보호했다. 자기도 그렇게 해줄 거라 믿었기에 한국으로 모든 걸 옮겨왔는데 내 남편이 아닌 시부모님 아들만 하고 싶어하는 모습에 너무 실망했다. 두 번째로 내가 없었다면 시어머니나 간병인이 했을 시아버지 병수발을 왜 내가 해야 하는지 납득이 되지 않는다. 봉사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로지 자기 부모님이기 때문에 했었지만 이젠 한계인 것 같다. 나는 내가 버틸 수 있을 만큼은 했다. 더는 하고 싶지 않으니 아들인 자기가 해결하길 바란다. 세 번째로 자기가 조금만 나의 고충에 귀를 기울여주고 나에게만 희생을 강요하지 않았다면 나는 한국에 사는 동안 시부모님께 내 나름대로 성의껏 잘하려고 했을 거다. 근데 이 두 달로 인해 모든 애정과 에너지를 잃어버렸다. 앞으로 우리 부모님께 하는 것 이상의 효도는 절대로 할 생각이 없으니 며느리도리 강요하지 말길 바란다. 만약 조금이라도 그런 태도를 보인다면 그때는 이혼도 불사하겠다. 많은 분들의 공통된 말씀을 종합해서 제가 못한다 선언하니 바로 시간제 간병인을 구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먼저 나서서 오피스텔을 구한다고 찾고 있습니다. 제일 걱정했던 시부모님 반응은 당연히 쳐다도 안 보시고 냉랭하긴 했었지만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빠가 남편에게 내가 직접 사돈어른께 전화할 일 없게 해라 하신 이 한마디에 남편이 뭐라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오후에 나간다는 걸 아시는데도 별 말씀이 없으시네요. 이렇게 바로 해결이 될 일이었는데 여태껏 왜 고통스럽게 참았나 생각하니 웃을 따름입니다.
머리로는 이건 아니다. 나가는 게 맞는 거다. 하고 수없이 생각해도 움직이지 못하던 발을 많은 분들 덕분에 용기 내서 움직일 수 있게 됐어요. 10월 초에 출근해야 할 회사에서 많은 부분을 제 조건에 맞춰주셔서 무책임하게 돌아갈 수도 없고 아직은 남편에 대한 마음도 떠난 건 아니라서 이쯤에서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앞으로 남편이 어떻게 행동하나 잘 지켜볼 생각이에요. 당장 미국으로 가버리는 사이다를 드리지 못해 죄송하지만 결과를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 후기를 남겨봅니다. 바쁜 시간 내서 댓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전 글 읽었는데 시부모랑 남편 다 제정신이 아닌 듯하네요. 어떻게 며느리한테 남편 화장실 수발까지 들게 해놓고선 신나게 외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며느리 있는 동안 콧바람 쐬다 보니 도저히 하루 종일 집에서 남편 수발을 못 들겠었나 봐요. 바로 간병인 들이는 거 보니. 아내한테 봉사 운운하며 효도 강요하더니 지는 왜 따라서 집을 나온대요? 부모님 집에서 본인이 직접 효도하지. 두 번째, 부부 일이야 둘만 알겠지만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쎄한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남편분이 글쓴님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다독여주는지 잘 지켜보세요. 당장 손해볼 것 같아 부랴부랴 해결하는 것 같긴 하지만요. 아직 아이도 없고 친정도 든든하신 듯하니 조금 더 냉철하게 지켜보시길 바라요. 세 번째, 친정 아버지 말씀 구구절절 맞는 말씀이고 아버지 돌아가신 제가 들어도 눈물이 줄줄 나네요. 본인 화장실 수발까지 들었는데 나간다 하니 쳐다도 안 보는 어른 같지도 않은 못돼먹은 아저씨는 신경 끄시고 친정 아버지께 뭐라도 더 잘 해드리세요. 진짜 남보다 못한 시간이에요. 네 번째, 남편한테 마음이 떠난 건 아니라니. 그냥 글만 읽어도 정이 뚝 떨어지는데 대단한 것 같아요. 아직 덜 당했다 싶기도 하고 지금이야 장인 기세에 눌러 주춤하는 거죠. 과연 정년까지만 한국에 있을 수 있겠나요? 남편 정년이면 시부모님은 7, 80인데 남편이 두고서 갈 것 같아요. 그때야말로 찐 간병인의 식모가 필요할 시기인데. 이런 말하면 오지랖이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절대 애는 갖지 마세요. 조만간 시부모가 언제 애 낳을 거냐 이딴 소리 할 것 같긴 하지만요.
다섯 번째, 남편놈 지가 간병할 것 같으니 불이 나게 간병인 구하고 따라 나서는 거 봐요. 글쓴 분 잘 봤죠? 아직은 정이 남았다지만 그 남자는 조금만 조건이 바뀌어도 돌변해서 님을 이용해먹을 남자입니다. 지금이야 친정 든든하고 님 능력이 있으니 눈치 보고 있지만 친정 부모님 세상 떠나시고 더 나이 먹었을 때 님이 아프면 어떻게 할지 투명하잖아요. 천천히 정 떼시고 차분하게 미래를 준비하세요. 저 새끼 나중에 님이 아프면 요양원에 쳐놓고 님 재산으로 바람나고도 남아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